매달리라고? 오케이.
첫판 보고 배우셈.
아, 이거 암. 존나 친절한데 사람들이? 아, 헤이 키면 안 되구나. 와, 다 틀리는데 좆됐다. 한 칸씩 로테가 도네. 이게 근데 어떻게 되는 거지? 잘 모르겠네. 한 칸씩 옆으로 가는 건가? 좋았다. 아, 이게 자꾸 습관적으로 모르고 누르게 되네. 아! 아, 존나 눈치 보이네. 나도 할 수 있는데. 일할 수 있습니다, 형님들. 지금 이거 약간 회사에서 일 존나 못하는 그런 느낌인데? 지금 착해서 사람들이 다행인데. 눈치 안 보고 그냥 배웁니다. 막 하면서. 아, 옛날에 초딩 때 했었는데 이거. 약간 뭔가 바뀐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다, 이해했다.
경력직 뽑고 신입은 안 뽑는 뜻.
뽑고 신입 나쁜 듯. 아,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진짜. 배우고 와야 되나? 7, 8, 9 채워지면 한 칸 가. 아까 해봤다는 거 개 빼고 싶다는데? 7 가고, 아, 이러면 이제 7을 가는 거네. 이러고 7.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3. 3이 비니까 6, 7, 9. 아, 존나 헷갈려. 5번 연습했는데. 아니, 나 5번 연습했다고. 5. 5번이 5, 6, 7, 8, 9 한 다음에 6, 7, 8, 9 한 다음에 7, 8, 9 한 다음에 8, 9 한 다음에 9 한 다음에 6, 7, 8, 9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치? 제 말 맞죠, 님들아? 좋았다, 좋았다. 배웠다, 배웠다, 배웠다. 아, 움직이는 거 이제 알겠다. 8, 9 안 맞고 이러면 내가 다시 6 가고, 8 안 맞고 그럼 내가 한 칸 땡기고, 안 맞고 이러면 내가 다시 6 가고. 아니, 이게 길어지니까 또 헷갈리는데? 아니 근데 왜 다시 4로 돌아간 거지? 아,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아, 진짜 죄송합니다. 있는데 쓰실? 이제 보니까 애기 같다고요? 원래 애기 같습니다, 저. 밤샘 하신다고? 밤샘 쩔어주신다고요? 좋죠, 저는. 아, 맞다! 사실 알고 있는데 쭈쭈바랑 파워 엘릭서, 엘릭서 종류 빼고 그냥 팔고 있어요. 귀걸이 법사한테 상업 뜨면은 비싸게 못 파나요, 법사들한테? 필요가 없네. 저 나중에 템 맞추고 SP 한번 싹 갈아엎고 하려고요. 무자본인데 약간 너무 오버싸나? 오, 신 꺼진다, 신 꺼진다, 신 꺼진다, 신 꺼진다, 신 꺼진다.
난 언제쯤 자투 낄 수 있으려나? 난 언제쯤 직장할 수 있으려나? 세계여행 퀘스트나 깰까? 코디가 무슨 암컷 타락하는 게 목표인 사람이 코디군. 말 그렇게 하세요 또. 뭐 다 50이 되면 죽습 가라고 하더라고요 보통. 죽습 가라고 카더라. 개꿀인데 2층 잡으라고? 고맙다잉. 나는 여자가 있지만. 아, 경험치 잘 오른다. 벌써 57%네. 1분에 1% 오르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뭐가 존나 밀리냐 제니. 여기 한번 사냥할 때 뽕 뽑아야겠네. 900에서 1000만원은. 왜 나 잘 때만 그런 거 파냐. 아, 지금이라도 갈아타고 클레로 인정? 레벨업 한 번 더 하면 덱스 찍고 다크슬레인 2상호 02상호 바로 낄 겁니다. 별거 없습니다. 예. 신발 바꿔야 되는데 죽수 갈 때 노작이라도 살까요? 아이젠 샌들 신고 있는 건 개해봐야 일단. 와, 진짜 너무 안 오르는데? 여기서 안 오른다고 하면 죽습에서 패사갔구만 뉴비야. 근데요 는 장난이고요. 17% 남았다잉. 아, 대구 저번에 한번 갔는데 존나 핫하던데. 그 동성로 갔는데 그 어디더라, 뭐 헌팅포차 이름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 20살 때 앉자마자 바로 그냥 우리 테이블 와가지고 저희랑 게임 하실라요 하던데. 뭘 생활해요 또. 아, 자꾸 저를 그런 사람으로 만드시네 형님들이. 아, 생활하긴 해요. 백수생활. 내전 남는 거 없으신가요 혹시? 저 좀 싸게 처분해 주시면 안 되나 저한테? 저 도어 좀 열어주시면 안 되나요 형님? 마을에 표창. 아, 나 화장실 너무 급한데 어떡하지? 왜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갔다 올게. 나왔어 나왔어. 됐어 이제. 뜻부터 현지인처럼 사냥해보라고? 저 현지인처럼 하고 있는 거 아님 지금? 저 돈 받으면 또 레벨업 안 합니다 또. 뿌링클 쳐 드세요 빨리. 난 어떡하죠? 아직 서툰데 이 마음이 새어나가. 와, 똥 개메리온데 어떡하냐 진짜. 와씨, 똥 개메리온데 어떡해. 와, 저 24살입니다. 그렇게 안 보인다고요? 30대 같다고요? 많이 들어서 괜찮습니다 이제. 어깨 왜 이렇게 넓냐고요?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자, 갑니다. 이야, 안 준다. 이야, 아, 뭔가 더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침이 있으니까. 형님들 이거 빠른 거예요? 시간당 100만짜리 공짜로 하고 있는 거네. 파티원 많아서 이거 그래서 안 주나 보네. 일단은 저는 개나이스 개꿀이죠. 히야, 고생했습니다 다들. 잠시만. 아, 형님들 부탁 있다. 침이랑 용기사 같이 써주세요. 내가 3, 2, 1 하면. 아, 좋다 좋다 좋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야? 아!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파악했어 파악했어. 우와!
어? 방향키 움직이지 말고. 잠깐 뗐다가. 나이스. 저 박스 두 개 다 깨야 돼요, 혹시? 두 개 다 깨야 되네. <laughs> 나이스. 갔다가 갔다가 탁탁탁탁탁탁 기다렸다가 천천히 갔다가 천천히 갔다가 거미 싹 올라갈 때 지금. 오케이! 좆될 뻔. 싹! 아! 기다렸다가 싹 올라갈 때 하! 요런 느낌. 오! 오! 쏘아! 우와! 씨발! 우와! 아, 개 족같네, 씨발. 아, 죄송합니다. 아, 존나 짜증나네, 진짜.